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메테오라코인 긴급하게 준비를 해왔고요. 여러분, 불과 어제 메테오라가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빔 노리고 많이 들어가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게 고점으로 한 720원까지 찍고 나서 제대로 된 반등 한번 안 나오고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이 지금 메테오라 코인에 대해 물려가지고 저한테 도움을 좀 요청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이 메테오라가 과연 언제쯤 상승이 제대로 나올 것이며 추가적으로 얼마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메테오라 코인 홀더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특히 구독 버튼은 제가 영상 제작함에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메테오라가 지금 상승을 해야 되는 이유 제가 좀 작성을 해왔는데, 그래서 일단 lockup 해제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 lockup 해제가 결국에는 상승을 시켰다가 하락을 하는 거여서 이 상승을 시킨 구간에서 우리가 좀 수익을 내면 된다라는 거고요. 일단 지금 1단계 하락 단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저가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조정을 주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락 자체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을 흡수해 가지고 자기들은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단계를 보시면 결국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이 세력들이 최종적으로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강제적으로 가격 상승을 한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보유한 물량을 고점에 팔기 위해서, 결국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 결국에는 가격을 상승시킬 거라는 거고요. 그 고점에서 우리도 함께 갖다 팔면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lockup 해제 설명을 드리면서 그와 관련해 이 lockup 해제 사례에 대해 설명부터 시작해서 이 세력들의 계획, 호재와 악재까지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끔 처음엔 딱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냐면 처음부터 물량들을 풀어버리게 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무시하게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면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막아두었던 lockup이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이 lockup 해제라고 부르는데요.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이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를 해왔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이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 어떤 정보를 퍼뜨려서 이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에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시킨 다음에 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다음 투자를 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 lockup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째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에게 세력들이 이제 일종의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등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 맞춰서 우리도 같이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여러분들 맞춰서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이 정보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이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과 재단 매집 수량과 이 소각 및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2025년 일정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이 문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하기 위해서 했고, 이번에 하반기에서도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phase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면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그 전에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이 매도점을 잡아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밝히기 좀 그래서 일부 모자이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안상 그대로 드릴 수는 없고요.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완벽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제가 일정을 토대로 수익을 내드리면 다음에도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다음 안내드리는 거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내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 모든 걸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안내드리는 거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다음에도 정확한 일정을 맞추고 이제 목표가까지 대응을 잡아 드릴 테니까 이렇게 나아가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말씀드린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무료로 전달해드린 거 해보시고 만족하시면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서 어차피 도움 많이 되시면 많은 분들 소개해 줄 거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거 1도 없을 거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보를 못 믿겠다 하시면 그냥 지나치시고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이 인증만 문자 주시면은 길어봤자 1분에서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분 정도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수익이 정말 달라진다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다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정에 맞춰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정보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전이라 생각으로 1분에서 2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 저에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기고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자, 무엇이라도 해보시고 저 한 번만 믿어보시고 1분에서 2분 사이만 투자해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수익금이 크게 변하게 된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이 코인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이미 겪어보신 분들 지금 빠르게 안내 받아가셔서 확인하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도 늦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코인들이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을 나와 있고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정말 많은 생각이 달라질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뭐를 하시면 된다? 그냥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73-2344 번호로 저에게 그냥 도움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여기서 결과만 한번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결과로, 결과값이 수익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보내주시고 구독해보시고 안내 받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